안녕하세요, 피규어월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주로 소개하던 반다이 계열이 아닌 고토부키야의 제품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했던 제품이에요. 사실 코토부키야 하면 스케일 피규어 중에서도 가성비가 좋은 축에 속하는 제조사죠. 프라모델이나 굿즈부터 여러가지를 제조하는 제조사인데 피규어로는 ARTFX 라인으로 유명합니다. 아마 피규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번에 새로 런칭한 ARTFX 프리미어라는 시리즈인데 가장 핫한 마블을 주력으로 출시를 하고 있죠. 첫 번째가 토르 제품이었는데 이건 물량을 적게 받아서 다 팔려버려서 제 손에 없고, 두 번째가 캡틴아메리카 제품이거든요. 기존 ARTFX 시리즈도 사실 퀄리티가 부족한 부분 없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어떤 부분이 얼마나 발전을 했길래 프리미어라는 이름이 붙었는지 같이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리뷰에 앞서서 피규어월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일단 박스부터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홀로그램이 들어간 검정색의 박스에 화려한 문양이 들어가 있고 중간에 캡틴 아메리카가 떡하니 써있네요. 뒷면에는 이번 캡틴 아메리카의 모델링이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모델링을 얼마나 그대로 재현을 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사실 고토부키야는 제조사에서 찍는 프로토 사진이랑 실물이랑 거의 차이가 없거든요. 근데 프로토 사진이 너무 괜찮았단 말이죠. 겉포장을 벗기니까 안에는 대리석 느낌으로 박스가 꾸며져 있습니다. 일단 박스는 그럴싸하죠. 일반 ARTFX 박스에 비해서는 확실히 고급스럽습니다. 박스를 개봉을 했고요. 블리스터에 파츠가 나뉘어서 담겨져 있습니다. ARTFX 라인에 속하는 대부분의 제품이 이런 거 보면 전통인 것 같아요. 가끔 완전히 일체형 제품도 보이긴 하는데 보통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헤드와 상체, 하체, 그리고 베이스, 카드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아니 뭐 십만 원 이상의 제품이 조립이야 하실 수 있는데 이만 원대의 프라이즈 제품 조립이랑은 다릅니다. 유격 없이 아주 깔끔하게 조립이 됩니다. 자, 간단하게 조립이 완료가 되었고요. 일단 십분의 일 스케일의 제품인 만큼 기존의 ARTFX와 동일한 크기입니다. 크기도 제조사에서 공시한 십팔 센티미터 그대로 나오고 있고요. 살짝 수그린 자세이지만 큼직한 베이스 덕분에 높이는 괜찮게 나와주네요. 제조사의 공식 사진은 검정 배경에 사진을 찍어서 톤이 많이 어두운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네요. 색감은 너무 무겁지 않고 적당한 수준의 톤입니다. 슬쩍 보고 영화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마스크 부분의 조형과 슈트 디자인을 보면 코믹스를 기준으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흔히 보셨던 코믹스의 캡틴 아메리카 슈트의 디자인과 색감이 상당히 비슷해요. 방패를 앞쪽으로 하고 살짝 수그린 채로 바위 위에 올라가 있는 캡틴 아메리카. 약간 멀리서 찍으니까 기존 ARTFX랑 차이가 뭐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전 조립하면서 디테일을 슬쩍 봤거든요. 대박입니다. 한번 자세하게 볼게요. 캡틴 아메리카의 헤드 부분입니다. 마스크 부분의 질감 표현이 보이시죠? 아트에프엑스는 영화 버전의 제품도 나오긴 하지만 보통은 코믹스 위주의 제품이 훨씬 많이 출시되죠. 사실 코믹스에서는 만화 그림체 자체가 심플하니까 소재의 표현보다는 도색 부분에 치중이 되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소재 표현이 엄청나네요. 제조사 홈페이지에서도 부속품 하나하나 엄청 신경 썼다고 하던데 거짓말은 아니네요. 이마 부분에 있는 A자 마크도 아주 깔끔하고 헬멧 부분의 광택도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가죽의 느낌이 제대로 전해집니다. 헬멧 너머로 보이는 마스크 부분입니다. 이번 ARTFX 프리미어가 어떤 컨셉의 제품인지 마스크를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기존의 아트에프엑스가 코믹스 오리지널의 느낌을 살려서 쓰리디를 했다고 하면 이번 프리미어는 코믹스를 기반으로 하되 실사 버전의 느낌을 더한 극도의 사실감을 줘서 입체화를 했다고 생각이 들죠. 와, 확실히 퀄리티는 엄청 좋네요. 눈동자 부분의 시선 처리도 어정쩡하지 않고요. 피부색의 표현이나 얼굴의 굴곡, 입술의 자연스러운 도색도 기존의 아트에프엑스보다는 확실히 한 수 위네요. 심지어 귀 부분까지도 엄청 디테일하죠. 도색이 진짜 깔끔하네요. 따로 접합한 티도 안 나는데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도색했지? 위에서 내려볼 때는 살짝 공격적으로 보이면서 아래에서 올려다보면 자상한 잘생긴 남자로 보이네요. 상체 부분입니다. 영화 버전의 캡틴 아메리카보다 훨씬 bulk up이 된 모습이죠. 마스크와는 전혀 다른 질감의 상체 슈트입니다. 코믹스에서 보여줬던 비늘 같은 질감으로 조형이 되어 있어요. 촉감도 역시 보이는 그대로 느껴지고요. 웨더링도 성의 없게 라카로 뿌린 것 같은 거친 느낌이 아닌 은은하게 녹아들어 있는 채색감이고, 특히 이 상체 푸른 슈트의 도색이 기가 막힙니다. 은은하게 펄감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색감이 깊으면서 굉장히 오묘합니다. 앞쪽의 별 부분은 매끈한 소재로 따로 박음질이 된 느낌, 장갑과 푸른 슈트 중간에 보이는 흰색 부분인데요. 이건 또 비늘 같은 상체 슈트와는 전혀 다른 느낌이죠. 굉장히 타이트한 안에 받쳐 입은 옷인 것 같은데 근육의 모습은 일체감 있게 유지를 하면서 질감의 차이는 완전히 분리를 했죠. 가죽 장갑 부분도 뭐 화려합니다. 진짜 가죽 같아요. 모든 부분이 색이 굉장히 깊어요. 멀리서 보면 코믹스 같은 느낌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색이 굉장히 깊네요. 배 부분은 아까 흰색 부분과 동일한 소재를 표현한 것 같고 은은하게 보이는 복근부터 색분할은 말할 것도 없고 음영 효과도 정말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번 제품의 하이라이트라고 해야 하나요? 이렇게 정면으로 진열한다면 가장 눈에 띄게 될 방패 부분인데요. 색감이 진짜 끝내줍니다. 유광도색이 정말 깔끔하네요. 기스가 날까 걱정이 될 정도로 실감이 나는 메탈 질감, 이 앞부분도 메탈릭한 느낌과 가죽 부분의 질감도 대단하죠. 진짜 작정하고 만들었구나 생각이 드네요. 전체적으로 도색 미스도 거의 없어요. 굉장히 튼실한 하체 부분입니다. 역시 남자는 하체죠. 터질 듯한 허벅지의 근육이 아주 제대로 느껴지고 있고요. 이렇게 근육이 나뉘어지는 부분에는 역시 음영 효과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 신축성 있는 옷 팽팽하게 당기면 약간 광택이 나잖아요. 진짜 팽팽하게 당겨진 섬유의 느낌이 나는 도색입니다. 아, 이게 빼먹고 벨트 부분을 설명 안 했네요. 깔끔한 버클 부분이랑 가죽으로 만들어진 여섯 개의 주머니들, 여기에 대체 뭘 넣고 다닐까요? 확실히 갈색의 웨더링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가죽 느낌은 강력하죠. 중간에 주머니 하나에는 은색 버튼이 하나 있네요. 자, 다시 하체로 돌아와서 하여튼 도색이 되게 오묘하네요. 분명히 푸른색인데 약간 홀로그램 같은 느낌? 모든 재질이 피브이씨임에도 도색만으로 이렇게 소재 차이를 확실하게 느끼게 해주네요. 확실히 기존 아트에프엑스와는 전혀 다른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기존 ARTFX가 퀄리티가 낮다는 건 아닌데 일반 만화책과 막 데생으로 그려진 초상화랑 비교하는 것 같다고 해야 할까요? 부츠는 장갑과 동일한 소재로 표현을 한 것 같네요. 이 뒷부분에 벌어져 있는 것도 동일하고 역시 아주 훌륭합니다. 이게 아무리 스케일 피규어라고 해도 발판에는 크게 공을 안 들이는 경우가 있죠. 어느 정도 모양만 잡는 수준으로 만들어지는 제품도 많은데 이번 제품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발판이 전혀 무겁지 않고 안쪽이 비어있는 것 같은데 안 만지고 눈으로만 보면 무겁겠구나 생각하실 듯 하네요. 흙이 자연스럽게 묻은 듯한 부분이랑 파여있는 부분도 그렇고 피규어 본체에 비해서 전혀 밀리지 않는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기존 ARTFX에 비해서 가격 차이가 아주 크게 나지 않고 결국은 코믹스를 기반으로 한 제품이라서 그냥 조금 세밀하게 조형을 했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건 진짜 가까이서 봐야 진가가 나오는 것 같아요. 도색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제조사 홈페이지에 여러 번 도색을 겹겹이 하고 엄청 공을 들였다고 해서 그냥 홍보 멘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은은한 과하지 않은 광택이랑 빛이 비춰지는 위치와 보는 각도에 따라서 미세하게 달라 보이는 도색, 슈트의 부위별 소재 질감의 구분도 조형 자체도 좋지만 이것도 훌륭한 도색이 겹쳐져서 더 시너지가 나는 듯 했어요. 아, 첫 번째 토르 제품을 놓친 게 너무 아쉽네요. 코믹스의 인물이 아닌 실제 사람 같아서 묘하게 크리스 에반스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여튼 매력이 상당한 제품입니다. 그냥 이 시리즈로 어벤져스 멤버나 마블 콜렉션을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장점만 말한 듯 하니까 단점도 말을 하자면 일단 십분의 일 스케일, 이게 지금 십육만 원대니까 프라이즈 제품이나 초가성비 제품 위주로 모으시는 분들에게는 크기 대비 약간 비싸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코믹스에 완전히 충실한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고, 근데 코믹스 오리지널의 조형을 좋아하시면 ARTFX를 모으시면 되겠죠. 나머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오히려 전 ARTFX를 봐왔기 때문에 위화감 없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도색 미스도 찾기 어렵고 진짜 고급스러웠어요. ARTFX 프리미어의 두 번째 제품, 미국 대장 캡틴 아메리카를 알아봤고요. 다음 캐릭터는 아이언맨이라고 하네요. 메카닉한 표현이 어떻게 조형되고 채색이 되었을지 기대가 되네요. 이것도 아예 하나를 미리 빼놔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피규어월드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